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중고등부 친구들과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어, 특별히 우리 잠언쓰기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칠, 팔월 잠언쓰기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함께 묵상 포인트 두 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텐데요. 첫 번째로 함께 묵상할 묵상 포인트는 진정한 상, 그리고 진정한 복입니다. 자, 오늘 본문 십이 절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여러분, 오늘 이 십이 절 본문에 시험을 참는 자 그리고 시련을 견뎌낸 자, 이것은 같은 동일 인물인 겁니다. 자, 먼저 참는다는 이 헬라어 말도요, 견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 시험을 참는 자, 시련을 견뎌낸 자는 자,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 복이라는 말은요, 인간의 관점에서 잘 됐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세상적으로 무슨 문제가 잘 풀렸다는 의미가 아니라 행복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런 시험을 견뎌낸 자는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여러분, 시험을 참고 시련을 견뎌낸 것이 행복한 일인가요?
여러분, 극심히 나를 괴롭히던 어떤 문제, 그런 시험과 시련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 행복하다는 감정을 느끼십니까? 아니면 와, 이제 끝났다, 됐다, 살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십니까? 그런데 시험을 참고 시련을 견뎌낸 것이 오늘 본문에서 왜 행복한지 그 이유를 십이 절 하반부부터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면류관이라는 말도요, 어, 단지 어떤 높은 자리에 있는 왕들이 쓰는 그런 왕관의 의미가 아니라 운동 경기에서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월계관과 같은 의미, 그러니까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그 일 등의 의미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참 잘했다, 최고다 라는 의미고, 단지 이것은 또한 어떤 일부 엘리트들만 누리는 왕관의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의 이 복이라는 말이요, 또 헬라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특권을 누리고 축복을 받는 존재로 여겨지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주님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게 하는 세상 속의 그 어떤 시험과 시련에서도 참고 견뎌낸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 이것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견뎌낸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어떤 시험과 시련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일은 세상 어떤 가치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행복을 가져다 주는 일이라는 것을 야고보 사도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일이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때로는 그 상황이 그 형편이 시련과 시험으로 가득 차 있어도 여러분 주님 사랑하는 일이 제일 행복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린 때로 너무나 쉽게 세상이 주는 면류관 때문에 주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쉽게 맞바꿉니다. 견디기 어렵기 때문이겠죠. 당장은 세상이 주는 면류관이 진짜 상 같고 진짜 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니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상과 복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어떤 행복을 누릴 수 있는지 그러다 보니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진짜로 우리에게 주시는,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상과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셔야 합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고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 안에서 그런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묵상 포인트는 시험은 내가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은 나로부터 시작된 문제라는 거죠.
자, 나로부터 시작된 문제라는 겁니다. 자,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러분, 부적절한 행동을 유발하게 하는 유혹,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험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이 부적절한 행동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 반대의 마음이 갈등되는 것으로 인한 문제를 하나님이 지금 나를 시험하신다라고 하지 말라라고 오늘 야고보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막 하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들이 하나님이 지금 나를 시험하시는 거야, 이렇게 말하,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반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악에게, 악에게, 사단에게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도 꾀임에 넘어가서 그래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도 아니고, 또한 하나님 스스로 아무도 부적절한 행동을 하도록 유혹하시는 분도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도 알지만 하나님이 욥을 시험하실 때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서 욥을 시험하신 것도 아니고요. 혹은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아무도 부적절한 행동을 하도록 유혹하시는 그런 의도로 욥을 시험하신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요? 그러면 왜 이렇게 우리의 삶과 신앙에는 신앙을 등지게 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이런 시험과 유혹이 왜 많냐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왜 내 삶의 신앙, 내 삶과 신앙에서 자꾸 신앙을 등지게 되고 하나님을 멀게 만드는가? 여러분, 내 욕심 때문이다. 자기 욕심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 그런 자신의 욕심은 결국 죄를 낳고 죄를 만들고 종국에는 그 끝에는 사망으로 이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여전히 세상 속에서 살고 싶고 또 이루고 싶고 갖고 소유하고 싶은 이런 욕망과 욕심이 없냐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아주 작은 마음도요, 하나의 크랙, 이렇게 살짝 금간 정도의 문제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금이 간 곳에, 그렇게 크랙이 있는 곳에는요, 밖에서 압력이 계속해서 몰려올 거고요. 그 압력을 통해서는 그 작은 크랙이 크게 벌어질 거고, 그래서 결국엔 큰 구멍이 납니다. 여러분, 문제는 납니다. 시험은 내가 만든 겁니다. 내 욕심이 만들어냈어요. 나로 인해 생긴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멀어지는 거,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는 것은 내가 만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는 내 자신이 세상 속에서 버리지 못한 걱정과 근심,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를 왜 하나님이 나를 지금 시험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냐는 거죠. 내 욕심 때문에 생긴 문제인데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대체 성경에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먼저 야고보 사도는 성도들에게 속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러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문제다, 우리의 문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위로부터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분은 변함이 없고 달라지지 않는 신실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모든 선하고 완벽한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모든 선물이 선하고 완벽한 것이다. 여러분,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십팔 절 말씀처럼 우리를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 구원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 뜻에 따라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유됨이, 우리의 주권이, 우리의 주인됨이, 우리의 주인의식이 어때야 하는지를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하루가 수많은 세상의 유혹과 시험 앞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보혈, 그리고 나를 깨끗하게 하신 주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시험은 내가 만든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분, 완벽한 선물을 우리들에게 조-, 주시길 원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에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묵상 포인트 두 가지를 한번 다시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읽어보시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해 보시고 결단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